주식 왔는데 대기가 열한 팀 있어요. 한 시간이래지.
어?
한 시간이래지.
두 시간이라던데?
아! 세상 어색해. 세상 어색해.
어색한 척 하는 거지.
안 어색한 척 해봐. 그럼 안 어색하게 해봐.
어?
자연스럽게 해봐.
뭐라?
아, 웃겨.
어,
야, 안녕. 진짜 오랜만.
오랜만이네.
먹자, 먹자. 잘 먹겠습니다.
어, 영선이가 나는 없어.
아,
음.
맛있어?
응. 응, 그럼 만두 먹으면 돼.
야, 반년 만이다. 진짜.
원래 육 개월에 한 번씩 보는 거잖아.
거의 반기 행사야, 행사.
계절 두 번밖에 해볼 수 있어.
음, 맛있는데?
맛있다?
니만 찍, 아, 너희들이 찍는 거구나.
나 좀 나와.
나는 안 나오네.
어.
이따가 찍어줄게.
그래.
단독으로 찍어, 단독으로.
아, 그러면 아무도 안 보는데?
아무도 안 보고
응? 맞아, 맞아. 안 되겠다. 떨어지겠다.
뭐라고?
시청률 떨어져.
자, 오빠 단독 찍어줄게.
안녕하세요.
인사 아까 했잖아.
와, 이제 그래도 많이 늘었어. 옛날에는 회피하기 바쁘지 않았어?
아, 그때 어색한 척 한 거고.
더 끝났어? 할 말 끝났어?
질문해봐, 내가 인터뷰해줄게.
궁금한 건 없어, 미안.
어.
안녕, 그러면.
두 시간 기다렸네.
드디어.
이런.
응.
일단 이거 맛이 그냥 그- 이거는 그냥 그랬어. 티하기 좋겠다.
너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?
왜?
근데 적당히 어두운 게 좋지 않아?
웨이팅이 너무 길어.
아, 그러니까 미리 그런 건 잘 되면.
미리 걸어놓으면.
그렇게까지 <laughs> 열심히 한다고?
응. 나 솔직히 너무 밝은 데
두, 두 번째 만나는 거는 괜찮아.
두 번째 만나 두 번째 만나 인정.
말고 없는 게 나아. 어.
첫 번째는 굳이 이렇게까지 열심히
아, 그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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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정 인정 인정.
그런 거 같아.
어, 역시 강약 조절, 강약 조절.
인정, 인정. 그건 다 알아.
힘을 너무 많이 주면 안 돼. 지친다고 처음.
힘 준 적 있어 근데?
역시 힘
어? 아,
힘 준 적 있어?
줬어?
항상 최선을 다해 나는. 맨날 한 번에 최선을 다하고 이제 끝나지.
그러니까 그래도 매, 매사에 진심이네.
뭐 멋있다.
당연히 진심으로 하지.
진짜. 얄밉다.
감사합니다.
아, 이게 그거야?
자, 한 잔씩 얼음 먼저 드리겠습니다.
네.
그럼 대왕 어른.
앞자리가 다른 우리 허준영 씨.
찍어달래.
진짜.
아, 그래 매실을 안 먹구나.
짠. 어때? 음. 맛있지? 음. 보쌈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.
그지?
어. 빨리 가야
이게 다 초록색이야?
근데 맛있다.
나중에 한번 와야겠다.
누구랑?
아, 소개팅, 소개팅 있죠? 최선을 보여줘야 될 때.
친구랑 와야지, 친구랑.
여자친구가 될 친구랑?
뭐라고?
여자친구가 될 친구랑?
아니야.
오빠가 확실해. 뭐? 확실한 것 같아.
뭘? 아, 확실하다고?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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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오빠 좀 삐를, 삐를 보는 것 같아.
근데 삐 꽂히기 어려운데? 소개팅에서.
그치. 처음에는 힘들지.
응, 진짜. 혼자 하지 마. 오빠, 괜찮아? 안 꺾고 마시네?
아이씨, 야, 잘하네, 다들.
아, 이거 굳이 꺾어 마실 필요가 있나?
응.
이러다가 한 명 진짜 딱 발견해갖고 완전 푹 빠져갖고 갈 것 같은 느낌?
음.
나 결혼 빨리 할 거야.
오빠 빨리 안 할 것 같아. 내가, 내가 오빠가 빨리 할 것 같아.
빨리 와.
아니, 내가 좀 빨리 할 거야.
내가 더 빨리 할 것 같아.
아, 진짜 내가 꼴등으로 가겠네. 씨. <laughs> 너 빨리 안 갈 것 같은데?
어?
어.
나 하면 빨리 하고 싶어.
그래. 오빠 눈빛 봐. 겁나 집중해. 거의 눈 가운데로 모아지는 것 같은데?
아니, 보쌈 냄새가 장난 아니네.
먹어볼까? 응. 내가 쌈 짜서 먹을게.
응.
이렇게 해야 되나?
와, 프로 유튜버가 알겠어?
음.
뿌듯하구만요.
음.
음, 진짜 맛있다.
맛있지?
음.
음. 주먹밥이야, 이거? 이렇게 먹는 거 맞아?
응, 감태주먹밥.
그거 같아. 나 그, 그 떡, 떡 같아.
어, 맞아. 떡,
뭔지 알요?
귀엽지?
어, 떡, 떡인 줄 알아. 어떡해.
숟갈로 떠, 오빠 숟갈로.
아니야, 아까처럼 해야지.
숟갈로 뜨지.
오, 야, 됐어, 됐어.
오,
나 젓가락질 잘해.
먹어봐, 먹어봐.
엄마야.
<laughs> 잘하긴 뭘 잘해.
잘한다며.
어때?
음, 음, 진짜.
어때, 맛있어?
약간 잔디 같다, 잔디.
약간?
귀여워. 음, 맛있어. 음, 염령군, 염령군.
힘드세요?
근데 나는 잠오거든.
어.
졸려?
자와.
안 돼, 오빠. 이제 시작 아니야?
아니, 정원이도 너무 천사 같은 거야. 뭐냐, 너 진짜.
비교하지 마. 사람은 비교하지 마. 순간부터 안 되는 거야. 나는 그래서 비교를 안 해. 걔네들 입장이 그거야. 내가 차가 있으니까 같이 올라가서 내려오는 거야.
아, 뭐야. <laughs> 그럼.
나 진짜 준영 오빠 같이 귀찮음을 안 느끼는 남자를 만나고 싶어.
아, 귀찮으면 귀찮아해.
본 적이 없어. 나 본 적이 없어.
근데 어쨌든 그 사람을 좀 위해주는 게 있으니까 기본적인 마인드가.
아니 진짜 내일도 내일도 데려주고 데리러 온다잖아. 진짜 이게 진짜 없어 이런 사람이.
맞아, 잘 없지.
별로 힘들지도 않아, 그거.
진짜 없어 근데.
근데 그러니까 그런 마음조차 가진 사람이 별로 없어.
맞아 진짜 없어 진짜 없어.
어, 그러니까 약간 다 좀 재고 따지고 어차피 자기가 피곤하고 나 갔다 오면 피곤하고 이런 걸 생각하는 거지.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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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사람 체력이 약하네.
근데 그런 사람이 엄청 많아.
아니야.
진짜 엄청 많아.
그냥 진짜 오빠가 진짜 대박인 거야.
어, 오빠가 어쨌든 그냥 그 사람이 그 사람이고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사실 잘 없어. 그러니까 뭔가 이해하려고 어쨌든 하는 거가 깔려 있는 건데 그런 사람 잘 없다는 거지.
맞아 맞아. 칭찬하고 쑥스럽다.
칭찬을 칭찬으로 안 받으려고 하고 있는 거야.
아니 뭐야? 아니 아니 안 좋은 소리는 그냥 그래 그렇구나 하는데 칭찬도 어어어 이런 느낌. 다 없어. 가면 갈수록 더 느껴.
그러니까 나는 내 생각에 이게 칭찬받을 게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어서 그런 거야.
근데 나도 원래 이게 좀 기본적인 걸 생각하긴 하는데 이런 게 잘 없어.
아 아니야.
그런 사람 잘 없어.
없어 진짜 없어. 오빠는 진짜 퍼주는 스타일이야 내가 봤을 때는.
응. 오빠 진짜 퍼준 편이지.
진짜 퍼주는 스타일.
이 정도면 퍼준 편이지.
또 퍼주는 건 아니야.
아니 그래도 뭔가 이렇게 어떤 시간을 아까워하지 않고 이런 거조차 잘 없으니까.
맞아.
근데 나는 내 기준에 시간은 크게 신경 쓰지 않아.
나 알딸딸하면 약간 기분이 와. 여기 여기가. 오빠 취했어?
난, 난 이제 자마, 자마.
졸려?
자야 돼.
아니 오빠 쌍꺼풀 생겼어.
이용 안 했어?
용량 용량 아끼기 위해.
이용 안 했어?
어. 너 얘기 안 했어.
정원이는 그런 거 안 해.
맞아.
오빠 나만 몰라.
아니야.
나는 말해.
중요한 얘기
오빠 그래도 잘 좀 해.
중요한 얘기 하는데 지금.
아.
정원아,
네.
친구여서 너무 고맙다.
에, 나도 고맙지.
진짜.
오래 보자.
진심이다 너 진짜.
와, 진짜 간만에 이렇게 많이 마신 것 같아.
음.
어. 나 그냥 한 잔이 끝이었어, 맨날. 맥주 한 잔.
나 오래 없었어 이렇게 마신 적이.
진짜. 어, 나도, 나도 없던 것 같아.
오래 없었어. 한 일 년 만인가? 거의 진짜?
난 이렇게 마신 게 처음이야, 올해.
정원이 약속 잘했다.
어?
어, 진짜 길 잘했다.
약간 이렇게.
왜 저래?
어, 왜 저래? 아니, 잠 안, 아직 안 졸렸네. 멀쩡하네. <laughs> 멀쩡하네, 이 정도면.
멀쩡하네. 내가 제일 취했어 지금 여기서.
셋이랑 술 마신 게 처음 아니야?
어, 맞아.
어, 그러게?
야, 십육 년도부터 만났는데 셋이 술 마신 적이 없어.
전에?
미쳤네.
진짜?
돌아.
말도 안 되네.
네.
말도 안 되네.
셋 다 술 다 술을 엄청 좋아하는 스타일 아니잖아.
근데 내가 안 먹으니까
맞아, 맞아, 맞아.
나도 별로 안 마셔.
있으면 먹지, 막 내가 찾아서 먹진 않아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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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어. 잠 다 깼네? 잠 다 깼어?
어이없어.
그냥 계속 졸려 나는. 난 항상 졸려. 나 지금 여기 자면은 잘 수 있어.
진짜?
안 졸려 보이는데?
어. 그 정도까지는 아니, 아니어 보이는데?
야, 우리 동기애들끼리 엠티 갔을 때도 얘 다 못 마신 거야.
아니?
에이, 취하면 뭐. 다 넘어가.
정원이 진짜 천사 같아. 진짜 천사 같아. 정원이가 천사가 아니면 누가 천사야?
너희들이 어떻게 만났더라? 내가 말해줘서 만났나?
거의 그렇지.
나한테 고마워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맞아, 맞아.
그럼.
고마워.
어, 준다니까. 게임 그거 했어. 그때 은경이 처음 봤어. 근데 내가 그때부터 인상이 좋다고 하긴 했었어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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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어, 뭔가 친해지고 싶은 상이라고 하긴 했는데 오빠가 마침 연기해줘가지고 좀 친해졌어. 맞아, 맞아.
진짜 될 인연은 되는 것 같아.
응, 응. 그런 것 같아. 진짜. 계속 취한 것 같아.
내가 야 마시마, 야 내가 마시면 안 돼.
아, 진짜 취했다. 진짜 오랜만에 너무 취했다.
근데 네 명이면 많이 마셨어. 오늘 거의 많이 마셨어.
얘 머리 아프다.
아, 머리 아픈 게 아니라 겁나 취했어. 겁나 어질어질해 지금.
집에 갈 수 있어?
아, 물 좀 마셔.
집에 집에 갈 수 있어.
일단 물 좀 마셔. 안 데려다줘도 돼? 내가 세 번 물을게.
괜찮아?
<laughs> 진짜지?
집에 가면 연락하는 걸로. 어, 집에 가면 연락해?
그래, 나 세 번 물었다. 세 번 물었다.
알겠지? 집에 가면 연락해?
아니, 영상이 다르네. 각도가. 갤럭시가 후지네.
원래 삼성이 후진 거 맞아.
아니, 너무 후지네.
왜 또 인정을 해요?